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벨루가나 코인인데요. 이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 기-, 기존 프리세일 문제점들 완벽하게 보완을 해서 출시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 엄청난 성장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현재 사전 판매가 오픈이 된 지 사십구 일하고 열두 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이 다른 프리세일 코인들처럼 시간이 지나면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되는 코인이 아니라 이 프리세일 기간 동안 가격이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일정 모금액이 전부 채워질 경우 사전 판매, 이 예고, 이 사전 예고 없이 종료가 되는데, 이 벨루가나 코인 지금 사전 판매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러한 정보 미리 알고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지금 마-, 많은 관심이 더 쏠리게 됐을 때 모금액이 달성이 되면서 이 사전 예고 없이 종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러분들이 벨루가나 코인 구매하시고 싶은데 구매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, 삼 등분에게 백오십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지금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나중에 호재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벨루가나 코인 지금 십일월 칠일날 올라온 게시글 보시게 됐을 때 지금 두 번째 둥지가 완성이 되었고 세 번째 둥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말은 두 번째 거래소와 협상이 마무리가 됐고 지금 세 번째 거래소까지 동시 상장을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유추해 볼 수 있겠는데, 지금 홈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다섯 곳 중 벌써 두 곳이 완료가 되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, 실제로 현재 벨루가나 코인 이 글로벌 동시상장을 공개를 했고, 이 말은 지금 다음 거래소와 협상이 끝나게 되면 동시상장을 시킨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, 특히 벨루가나 코인 지금 핵심 인물인 아서 헤이즈도 약 오억 개 정도의 토큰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이 벨루가나 팀에서는 결론적으로 신뢰와 보안에 대해서 약속을 하면서 이 글로벌 상장 이외에도 추가적인 장기 상승을 전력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일 tier 씨이엑스 거래소 상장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일 tier 씨이엑스 거래소라고 한다면 바이낸스, 비트겟 등 여러 곳들이 있는데, 이 네이로라는 코인도 지금 바이낸스에 상장한 후에 천팔백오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고, 이 비트겟에 상장한 밈코인도 만 오천칠백 퍼센트 수익을 기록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 일 tier 씨이엑스 거래소 상장 엄청난 관심이 쏠릴 수 있는 이슈가 될 것 같고, 벨루가나 코인도 추가 상장 소식까지 전해진다라고 했을 때 정말 빠르게 이 조기 마감이 될 텐데, 제가 추가 상장 소식이나 다른 관련 정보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벨루가나 코인 거래소 상장하게 됐을 때 엄청 폭등 나와줄 텐데, 여러분들이 이렇게 폭등 나올 때 언제 매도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, 혹은 이 구매 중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, 이 벨루가나 코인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쉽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